좀 다르고 뭐 그림자 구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관계식에 대한 그런 이야기일 겁니다. 그렇다면 상황은 대충 알겠고요. 여기가 각도를 모릅니다. 그냥 세타라고만 적어놨어요. 그래서 그 세타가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면 뭐 그런 이야기인 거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옆에서 좀 쳐다봅시다. 이쪽 방향에서 쳐다봤을 때 그 단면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단면이긴 한데 지면이랑 벽면을 좌표축처럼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타 사십오 도 하면 좀 비교가 안 되니까 살짝 밑에다가 이렇게 요렇게 그려볼게요. 구가 있다. 반지름 R인 거고 어, 밑에 갔나? 비슷하네요. 그 다음에 얘가 햇볕이 어디서 오느냐 그러면 여기를 모서리 부분을 정확하게 지나고 구의 중심에 일직선이 되는 이런 형태로 빛이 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빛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살짝 밑둘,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일단 이렇게 합시다. 지금 그린 얘는 그림자, 이게 벽이 없다면 생길 땅바닥에 대한 그림자라고 볼 수 있죠. 몇 가지는 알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이 부분에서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비추고 있습니다. 최대값을 A라고 하고, 벽면에 생긴 공의 그림자 위의 점에서 그림자 위의 점에서 교선 L까지 거리의 최대값이라는 게 요, 요 단면에 보이는 얘랑 얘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봅시다. 토행강수 공중심 벽면 지면 다다다. 벽면이 A고요. 지면이 B네요. 그럼 여기서 요 높이 여기가 A가 되고 여기서까지가 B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그러니까 최대니까 그림자 L까지 최대, 여기가 A고 여기까지가 B다. 됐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고, 그림자와 교선 L의 공통 부분의 길이는, 공통 부분 얘는 여기잖아. 맞죠? 얘는 여기 햇볕이 내려칠 때 구에서 정사영 생각해봐도 햇볕이랑 구십 도입니다. 햇볕 여기다 살짝 그려볼게요. 햇볕이 지금 어떻게 내리쬐느냐면, 햇볕이 내려쬐을 때 기울어져 있으면, 햇볕이랑 물체가 기울어져 있으면 바닥에 정사영이 작게 표현이 된다라는 거잖아. 정사영이. 근데 얘는 이 여기 L이랑 나란한 중심을 지나도록 지름을 생각해 보면 햇볕은 요쪽으로 지금 이렇게 햇볕이 내리쬐는 것은 햇볕이랑 여기 지름이랑은 수직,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수직이기 때문에 여기 그림자는 여기 이알이랑 똑같아요. 이 부분 이해되겠죠? 경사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수직입니다. 여기도 다시 햇볕을 내리쬐는데 물체가 지면이랑 이렇게 평행하고 햇볕이랑 수직으로 된다 그러면 이 그림자는 어떻게? 그대로 L이 L이랑 같은 형태의 그림자를 만들어낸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 되고요. 세타가 육십 도면 이거 지금 삼십 도를 그렸더니 B가 좀 커 보이죠? 육십 도로 딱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위에서 하, 하면 괜히 삼십 도 그렸네요. 하여튼 지금 B가 크니까 육십 도면 A가 크겠죠? 맞나? 어. 다시 그려야 되나? 아니죠. 뭐 표정이 이해 안 되는 표정이지. 여기 구의 중심은 육십 도 하면 여기 모서리에 정확하게 일치하도록 여기 반지름, 여기 반지름 이렇게 떨어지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A인 거고 여기까지가 B가 되는 거고, 그래서 A가 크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형적인 이야기, 디귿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에서 에이비랑 R이 무슨 관계일까? 에이비랑 R은 무슨 관계일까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B랑 R이랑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지름 R인데요. 이 R을 여기에 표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 부분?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여기에도 마찬가지겠죠. 이 부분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여기 R이죠. 그 다음 여기가 세타잖아. 세타랑 R이랑 B랑 무슨 관계 있을까? 사인 세타는 B분의 R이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볼까?
여기서 이 부분을 이분의 뭐식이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해도 되고, 여기를 세타라고 봐도 괜찮겠죠. 상관없잖아. 근데 여기가 R이 되고, 자, 여기 세타입니다. 세타랑 R이랑 A랑 무슨 관계 있을까?
공.
코사인 세타 하면 A분의 R이다라고 이 부분에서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음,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자르고 뭐 마찬가지네요. 그렇다면 제곱 제곱하면 일이니까 B의 제곱에 R제곱 더하기 A제곱에 R제곱은 일이어서 R제곱이 분모로 쭉 내려가게 되니까 저기 디귿에 있는 A제곱 B의 제곱은 이렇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기역, 요건 틀렸고요. 기역하고 디귿이 맞다. 삼 번.